자, 우리 25번째 디딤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은요, 자유시장 경제에서 기업 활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학습 목표부터 같이 채우고 가보겠습니다. 자, 자유시장 경제에서 기업의 역할과 사회적 책임을 이해할 수 있다. 두 번째 학습 목표, 기업가 정신을 함양할 수 있는 태도를 갖는다. 자, 우리 오늘 자유시장 경제에서 기업 활동을 보기 때문에요. 기업의 역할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의 역할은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합니다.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고 이를 소비자에게 팔아 이윤을 얻는 사람들이죠. 자, 우리 이윤이라고 하는 것은 순이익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벌어서 생산해서 팔아서 한 수입에다가 우리 이걸 생산하는 데 들어간 비용이 있을 거잖아. 이 비용을 뺀 걸 순이익이라고 합니다. 그걸 우리는 이윤이라고 말해요. 자, 그리고 소득을 창출합니다. 근로자를 고용하고 임금을 제공해서요, 우리 근로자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돈을 벌어서 번 거를 세금을 납부하겠지. 그래서 국가 재정에 기여하는 역할, 기업의 경제적 역할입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에요. 기업의 사회적 책임. 자, 우리 기업의 가장 큰 목표는 뭘까? 맞아, 이윤을 추구하는 거야. 그런데 이거 이윤 추구하는 거 이외에도 밑줄 그을게요. 법과 윤리를 준수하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돈을 버는데, 기업이 돈을 버는데 우리 불법적인 뭐 마약을 판다던가, 아니 우리 불법적인 범죄를 통해서 돈을 벌면 안 되겠지, 얘들아. 그래서 이윤 추구뿐만 아니라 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하는 사회적 책임이 따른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법에 근거한 경제 활동, 그리고 투명한 기업 경영. 자, 뭐 회장 아들이라 그래서 회사 돈 막 횡령하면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생산활동에서 발생하는 환경오염을 최소화하고 소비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노동자에게 정당한 임금과 안전한 작업 환경을 제공해야 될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업이 등장하게 됩니다. 밑줄 그을게요. 사회적 기업. 자, 사회적 기업은요, 사회적 목적을 우선으로 추구하면서 이윤 추구 활동을 하는 기업을 의미해요. 자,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지. 장애인들이 고용되어서 일하는 뭐 카페라던가 음식점, 이런 것들을 대표적인 예시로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비장애인을 고용해서 카페나 음식점을 하는 게 더 효율적이고 돈도 많이 벌 수 있어. 근데 요 사람들한테는 이 사회적 기업한테는 그 효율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울려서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이윤을 추구하기는 하지만 사회적 목적이 우선시되는 기업들을 사회적 기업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장애인을 우선 고용한 회사도 될 수 있겠고요. 아니면 환경오염, 조금 불편하지만 뭐 환경오염에 대한 뭐 제품을 개발하는 그런 기업들도 사회적 기업에 해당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기업가 정신과 혁신인데요. 얘네들 이거를 뗄 수가 없어. 묶어서 봐야 돼. 우선은 기업가 정신으로 한번 기업가 정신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기업가 정신은 불확실과 위험을 무릅쓰고 끊임없는 혁신을 통하여 수익을 창출하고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려는 기업의 도전 정신과 의지를 의미합니다. 자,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하나 해줄게요. 이건 적을 필요 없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일상 속에서 에어팟을 진짜 많이 쓸 거야. 근데 처음에 애플에서 에어팟이 나왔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진짜 안 좋았어. 왠지 알아? 저거 무슨 콩나물 같이 생겨가지고 음질이 줄 이어폰보다 더 안 좋을 것 같고 저거 잃어버리면 어떡해? 사람들이 저게 무슨 발명품이야. 어, 별론데? 이런 부정적인 인식이 엄청나게 강했어. 자, 근데 애플이요, 만약에 에어팟을 안 만들고 줄 이어폰만 썼으면 우리가 더 큰 발전, 성장을 할 수가 없었을 거야. 그런데 이 애플 입장에서도 사람들이 그런 부정적인 평가가 나오니까 불확실하고 이게 잘 팔릴지 안 팔릴지 모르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거를 무릅쓰고도 계속 얘를 연구를 해서 에어팟을 냈고 지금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에어팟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뭐 삼성이나 다른 기업에서도 이런 무선 이어폰들을 따라하게 되는 거죠. 결국에 얘네가 될지 안 될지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끊임없이 개발하고 노력하고 연구를 통해서 혁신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려는 기업의 도전 정신과 의지를 기업가 정신이라고 말합니다. 자, 결국에 이 기업가 정신의 본질을 혁신이라고 하는데요. 자, 혁신을 통해서 기업가 정신을 발휘할 수 있는 거지. 자, 혁신은 새로운 제품, 뭐 에어팟 같은 무선 이어폰을 개발한다던가, 아니면 새로운 생산 방식을 도입하던가, 새로운 시장을 개척한다던가, 이거 뭐 해외 진출 이런 거 되겠죠.
자, 그래서 혁신은 밑줄 그을게요. 기업가 정신의 본질이고요. 기업가는 미래의 불확실성 속에서 에어팟 잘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장래 예측과 변화를 모색하고 혁신적 사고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기업가 정신과 혁신 꼭 같이 기억해 두세요. 자, 우리 오늘요, 자유시장 경제에서 기업 활동, 기업의 역할, 기업의 사회적 책임, 그리고 기업가 정신과 혁신 같이 살펴봤어요. 고생했습니다.